감자칩의 음모.
이게 뭐예요? 내 머리를 이렇게 만들다니. 뭐 이렇게 평범한 명실이 다 있어. 으, 다시 넣어놔 보자.
음, 손님! 선생님! 음, 치. 응?
왜 그렇게 머리를 잘한다며?
응?
머슐랭별을 세 개나 받았대.
음, 왜 블랙님을 쏘면 저기 당해지는 거야?
윌크! 으이그, 이, 이게 몇 번째야. 이번 달 내내 왜 이렇게. 삼선 좀 봐.
직원을 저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야?
음, 음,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네가 최고다. 음,
응?
잘한다, 잘해.
잠깐 브레이드가 칭찬을 하더니 일을 엄청 잘하는 직원인가 보군. 저런 훌륭한 직원, 응? 가만둘 수 없지. <laughs>
사장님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음, 빨리 가서 치즈랑 게임해야지.
밀카?
응? 어. 감자칩 사장님 아니세요?
밀크. 응, 그래, 이제.
할 얘기요?
위, 밀크, 우리 헤어샵에서 일해볼 생각 없나?
어. 감자칩 헤어샵에서요?
진,
안 돼요.
그리고 잘 생각해봐. 우리 헤어샵은 오늘 지금 월급의 세 배를 줄게.
세, 세 배요? 어, 어.
얼마냐? 스톡옵션, 복지, 그리고 주문할 때, 그, 쓰랑, 아!
죄송해요, 사장님. 우선 브레드 사장님과 일하는 게 좋아서요.
아, 아,
그래서 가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만.
아. 음, 역시 훌륭한 직원, 그래도 대단하군. 보험 삼성한단 말이야.
우리 돈이 좋아도 사장님을 배신할 수 없지.
청년!
아, 집주인 할머니!
집 월세가 얼마나 매운지 알아? 이번이 몇 번째야?
죄송합니다.
으이그, 이번 주까지 못 내면 뭔 줄 알아?
네.
응. 여보세요. 뭐? 엄마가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아, 알았어. 내가 수술비 보내줄게. 어? 전기세가 밀렸잖아. 수도세도 가스비도. 으, 어떡하지? 으, 어, 어, 어. 음, 음. 여보세요. 감자칩 사장님이죠?
음,
사장님, 누가 편지를 놓고 갔는데요?
뭐라고 썼나?
이발소를 그만두겠대요.
흠, 그렇군. 슬슬 일 시작하자고.
흠흠. 헤어샵에도 직원이 생길 줄이야. 첫 직원이 신경 좀 써. 냈군. 근데 왜 아직도 안 하는 거야?
사장님!
응?
늦어서 죄송합니다.
링크, 처음부터 지금 또, 음. 아니?
그게 브레드 이발소보다 집이 더 멀어져서 출근하기 힘들어요.
집에 나가? 그러면, 니, 써봐.
으악, 이게 뭐예요?
널 위한 준비한 리무진이지. 이 불을 타고 출근하도록 해.
우와, 감사합니다.
생길 거야.
우와.
자, 이제 일을 시작해볼까?
네, 어디부터 청소할까요?
응? 너는 있는 거야. 너 이제는 섞이면 안 되지. 일을 마음껏 이발하도록 해.
네? 저보고 이발을 하라고요?
그래. 일단 이시라고 뭐 하라고. 응? 손님들 들어오네.
아,
응? 어, 어떡하지? 이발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음, 에라 모르겠다.
아! 짓이에요. 내가 다시 놀아보자.
소, 손님! 어, 어, 응.
어, 어.
응? 나보다 왜 그랬어?
손님이라 긴장돼서 손이 굳었나 봐요.
뭐? 손이 굳었다고? 그럼 빨리 말했어야지.
응?
음, 음.
응.
이게 뭐예요?
근육을 그래서 근육 부르면 제대로 일해보자고.
감사합니다. 음, 핸드폰이 너무 낡아서 잘 안 되네.
핸드폰, 핸드폰이 낡아?
응?
음,
우와, 감사합니다. 음, 배고파.
배가 고파?
응?
밥 먹으러 가자고.
자. 우와.
밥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 음, 배부르니까 졸리다.
졸리다고?
으아, 으.
한숨 자.
우와, 사장님 최고. <laughs> 완, 완전 바보 같잖아. <laughs>
그래서 정말 맞긴 한 건가? 윌크?
네?
잠깐 나갔다 올게. 가게 잘 보고 있으라고.
음, 손님 왔는데 전 뭘 하면 될까요?
응? 음, 좀 쉬고 있으는가. 쉬긴 쉬어야지.
그럼 혹시 친구가 새 직장에 오고 있는데 불러도 될까요?
그래서, 음, 상관없어.
와, 감사합니다.
친, 친구한테 샵 홍보하자고.
네, 사장님.
음, 음, 했으니 서로 미안하다. 든든하군.
아하.
나한테 안 된다니까요.
맞아, 맞아. 그때 손 아파 죽는 줄 알았다고. <laughs> 근데 다시 해.
다시 해도 똑같을걸요?
음,
어, 사장님 오셨어요?
윌크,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왜 내 해가심이 이 꼴이 됐냐고?
그, 그게 사장님이 친구 불러도 된다고 하셔서 치즈를 불렀는데요.
음,
치즈가 섭섭해하니까 소시지도 불렀고요.
음.
오는 김에 초코도 오면 좋을 것 같아서 초코고요. 아, 마사지사 분들은 아까 마사지 하다가 친해져서.
뭐?
뭐야? 밀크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난데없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니? 밀크 때문에 우리 시험이 있다고.
아, 그가 어디 갔나 했더니 자네 이발소에 간 거였군.
이게 다 자네 때문이야.
멋대로 들어갈 땐 언제고 무슨 소리야?
음,
음, 해보라고. 랄랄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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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빵 같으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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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장님이 어디로 가셨지?
야, 야.
어? 사, 사장님! 헉!
이거 정말
끝까지 나잖아.
음,
사장님 둘이 싸우시잖아. 혹시 나 때문에?
당장 밀크를 내놔.
음,
일값이 안 뗀다고.
그만 포기하시지. 내가 무너질 수 없어.
이런 악랄한 자식, 초콜릿 데려가.
음, 도 아닌 게.
응?
사장님!
응? 응?
음, 알겠지만 음, 너무하잖아요. 전 당신 같은 폭력적인 일할 수 없어요. 브레드 사장님에게 돌아갈래요.
뭐? 왜?
사장님, 이제 다시 사장님 곁을 떠나지 않을게요.
그게
사장님.
음, 음. 하, 너 손님이 한 명도 없군.
나 잘해. 어찌 잘하면 그냥 넘어가질 않냐? 응?
사장님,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잘할게요.
아, 그래도 무진했네.
으이그, 얼른 가서 다시 가져와.
네, 사장님!